정보를 갖고 왔을 때 출처를 밝히시는 것과 유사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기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제작하실 때 무료로, 그러니까 저작권이 없이 사용하실 만한 음악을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아마 유튜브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생각보다도 유튜브에 무료 음악이 있다는 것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이번 시간에는 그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을 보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구글로 들어오신 다음에 로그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로그인 하신 다음에 점 9개 누르시고 유튜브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튜브로 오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동그라미가 두 개가 있는데요. 위에 있는 건 크롬이고 아래에 있는 이 동그라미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유튜브 스튜디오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 오디오 라이브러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렇게 잠겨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여기 잠겨 있다면은 좌측 상단에 석상자를 누르시고 오디오 라이브러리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무료 음악과 음향 효과가 있는데요. 무료 음악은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저작자 표시를 누르면은 저작자 표시 필요 없음과 필요가 있는데, 저작자 필요가 되어 있는 부분은 그 음악에 있는 설명 부분을 유튜브에 올리실 때 설명 부분에 붙여넣기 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면은 논문 쓰실 때 혹은 책을 쓰실 때 출처, 그러니까 외부에 있는 정보를 갖고 왔을 때 출처를 밝히시는 것과 유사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그 저작자 표시에 대해서 좀 사용하기가 좀 불편하다고 생각이 드시면은 필요 없음을 선택하시면 저작자 표시 필요 없이 음악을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장르별로, 기분별로, 혹은 악기별로, 시간대별로 선택하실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영상의 길이에 따라서 이렇게 시간으로 하는 게 가장 찾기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음악이 들리고 이 음악을 마음에 든다, 이 음악이 마음에 든다, 필요하다 그러면은 우측에 있는 다운로드를 눌러서 다운로드 받아서 영상과 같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유튜브에서 무료 음악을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 외에도 유튜브에 No Copyright라고 검색하시면 저작권이 없는 음악들을 검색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단 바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예를 들면 사운드 클라우드 같은 외부에 있는 서버에서 다운로드 받는 방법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한테는 조금 어려울 수 있고요. 나중에 영상이 좀 많아지시고 음악을 본격적으로 사용하실 필요가 있으신 분들은 유료 사이트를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음악을 다운받는 방법은 구글에서 검색하시면 보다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